일부러 던지네.
분신.
네?
뭘 일부러 던져요?
아이 슈발 개웃기네. 수키 대 수키 만나니까 둘 다 대포 꺼내네.
튕겨나와요.
아 이거
수키식 인사법 씨발.
포트리스 뭐야?
와 이거 뭐야?
뭐야?
뭘 립 던져버린 거야?
립이 진짜 멀리 날아갔는데?
나이스 심리전 나이스. 쉣. 좀 싫어?
못 가?
Time to die.
씨발.
아 웨슬리.
이거 왜 안 잡혀요 선생님? 개망겜. 아 뭐야 이거 좀 이상해요. 아이씨. 야, 이 새끼 없다. 어디 갔어 지금? 옆에 웨슬리 타라가 죽고 있는데. 아, 난 몰라, 난 몰라.
어허이.
아, 아이 미친 초록맛. 아!
어머.
내가 말티니 단단했다.
네. 제 웨슬리 그거라니까? 노장이야.
저녁 먹었노? 아, 저녁.
씨발, 지뢰가 씨발.
저녁? 저녁?
아침.
싫어? 아직.
아,
이거 숙희 가까이 오고 나서 먹어서 깼었어요.
나이스 앞에.
없노, 내고.
나이스 비트 돌아. 맛있다. 팩이다. 나 장무해봄. 아, 계속.
오. <laughs> 멋있어 보였어.
개구라.
아, 이거 한 대만 더 때리면 되는데.
하나, 둘, 셋, 얍!
저 뭐야, 날라갔노? 어디 갔노?
아, 진짜.
어디 갔노?
나는 싸워왔다.
아니, 맛있다. 아, 나 안 죽고 해야 되는데 지금 내 빼고 게임해서 불편하게. 내 기절을 믿지 못하니, 이 새끼야? 기절 먹었는데 잡기를 왜 하랑 새끼야.
네네네.
아, 참. 하랑이가 먹었어. 하랑이가 먹었어.
아니, 막타 뺏으려고 궁을 쓰네 저거.
미친놈이야 저거.
오!
오, 그게 가지네.
저게 가지네. 처음 알았다.
응, 안돼 평타. 응, 안돼. 아, 아. 응, 안돼 평타. 아.
닌 언제까지 안 됨. 닌 언제까지 안 되냐고. 아, 궁이 없는 게 아깝다. 근데 이쁘게 보았는데 궁이 없어.
아, 아깝다.
아니, 나 빡쳤노.
뭐야, 누가 쳤노? 탱이!
얼마를 받으셨어? 10,000원 받았습니다.
탱 치노?
아, 10,000원 받았으면 이득이지. 아, 해나투 개사기꾼 진짜. 어, 뭐야, 공지가 이거.
빠졌어, 스키 빠졌어, 스키 빠졌어.
저기 왜 빠져?
아니 공지 뭐야?
어? 어? 응? <laughs> 방금 뭐지? 아니 방금
휴. 아, 상자가 안 부서져.
야, 아무야. 빼야 돼. 아무 보여주나? 나이스. 나이스.
뭐야, 마틴 떨어졌다 다시 올라갔어. 아, 캔.
나이스.
이쪽. 어! 아싸, 이사벨. 오, 이사벨 날아갔어.
아, 우리 아무도 없구나.
어? 저거 못 꼈다, 꼈다. <laughs> 꼈다, 저거. 거기 번지 안 돼, 임마.
모르겠는데.
아니, 절개 했는데 절개 후에 그냥 다 맞아가지고.
야, 돌 공간 같은데요?
핵이라고 얘기했는데.
있었는데 없었습니다.